저는 오랜 지병이 있었어요. 이 어깨, 어깨가 거북목처럼 이렇게 두터워지고 항상 피곤하면 여기가 붓고 아프고, 그래서 이제 제 나름대로 뭐 마사지도 받아보고 정형외과 가서 치료도 받아보고 했지만 그때뿐이었어요. 근데 이제 일월 며칠부터인가 제가 이제 새벽 기도를 이제 꾸준히 쌓는 동안에 목사님 이제 안수기도 해주시면서 제 목을 꺾으시더라고요. 이렇게 <laughs> 매일마다 꺾으시더라고요. 근데 아주 시원하고 좋았어요. 정말 스트레칭이 되는 것 같고. 그런데 정말 여기가 안 아프더라고요. 아, 감사. 근데 이제 또 제 마음에 의심이 돼요. 이게 아, 내 생각인가? 진짜인가? 의심이 되면 또 영락없이 아프고, 그냥 또 막 일상생활 하면 또 안 아프고. 제가 이제 직업을 이제 바꾸다 보니까 전에보다는 좀 육체적인 일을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아프고, 제가 전에는 뭐 응급실을 막 두 번씩 실려가서 링거 맞고 뭐 이런 아주 저질 체력이었어요. <laughs> 저, 저 아는 권사님 저한테 저질 체력이라 그래가지고 <laughs> 제가 저질 체력인 줄 알았는데, 제가 이 지구촌 사랑교회에 와서 새벽마다 목사님 안수 받-, 받고 감기도 맨날 걸려가지고 뭐 링거 맞고 또 일어나고 링거 맞고 일어나고, 그전에는 그랬는데 제가 이 교회에 오면서부터 감기도 안 걸리고 저의 이 뒷목이 이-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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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서 음, 제가 이제 전에 자주 다녔던 소금방이 있어요. 지금도 소금방 <laughs> 멤버들이 좀 있, 있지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잘 아는 사람이 저한테 기영이라고 할 정도로 여기가 불룩했었는데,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이걸 나은 거를 간증을 해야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소금방을 갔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. 허, 자기야, 자기 뭐 했는데 여기가 없어졌냐? 여기 부듯한 게 없어졌다. 그래서 제가 아, 나 새벽마다 우리 교회 목사님 기도받아요. 우리 목사님이 <laughs> 치료해 주셨어요. 그랬더니 저를 좀 이상하게 보더라고요. 또라이처럼 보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장 대표적인 게 이게 이 뒷목이, 이 거북목이 치료됐고 아프지 않고 병원 안 가고 수없이 많은 저의 몸의 질병들을 새벽 기도를 통해서, 어, 고침을 받았어요.
전체 치유 간증을 듣기 원하시면 하단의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